2021 2학기 기말고사 백암고 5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태양전지에 빛을 비추었을 때 자유전자가 발생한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태양전지. 됐죠? 자유전자. 이쪽이 N형 반도체. 됐죠? 이 전극이 N극이죠? N극. 됐죠? N극이 아니라 이 전극이 마이너스극. 그래서 이것 때문에 N극이라고 그랬네. 실수. 죄송. 그죠? 이쪽이 마이너스극. 이쪽이 플러스극이죠. 됐죠? 그래서 빛 비추면요, 전자가 들뜹니다. 이렇게 이동해요. 이렇게 이동합니다. 그래서 이게 선 연결 딱 해놓으면, 이렇게 전구 하나 딱 설치해놓으면, 됐죠? 전자가 이렇게 와요. 전구가 불이 들어오겠죠. 이렇게. 광전효과. 그죠? 태양 광발전에 활용하죠. 됐죠? 갑니다. 자, 태양전지는 빛을 바로 전기로. 그렇죠. 맞습니다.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. 그러니까 빛 광자. 전기할 때 전자. 그래서 광전효과. 이렇게. 됐죠? 이번에 생성된 자유전자는 Q 이동 볼게요. 이렇게 갔어요. 이렇게. 됐죠? Q 가는 게 아니라 P극 가야죠. P극. 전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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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이렇게. 그죠? 틀렸네요. P극. 됐지? D번. 화력발전에 비해 초기 설치 비용 많이 든 말. 그치. 맞는 말이네. 맞는 말이죠. 화력발전은 석탄석유 태우는 거고요. 됐죠? 뭐 일종의 뭐 큰 보일러 이런 느낌. 그죠? 좀 심하게 말했지만, 그죠? 물론 돈이 많이 들지만, 얘만큼은 아니에요. 얘는요, 이거 하나를 태양전지라 그러고, 이게 많이 모이면 모듈이라 그러고, 또 이 모듈이 어마어마한, 그죠? 규모로 만들어내야 돼. 그죠? 아주 대규모 공사입니다. 됐죠? 거의 뭐 산을 깎아서 만들고 막 이래요. 그죠? 물론 작게도 만들 수 있지만, 그죠? 그래서 규모가 크면 그만큼 돈이 많이 들어요. 됐죠? 이유는 에너지 좀 밀도라는데 그게 좀 떨어져요. 태양전지, 태양빛 이용한 게, 그죠? 그래서 돈이 좀 많이 듭니다. 되겠죠? 자, 따라서 2021 2학기 기말고사 백암고 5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.